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성인병은 바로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예후가 되게 좋지 않고 혈관 등을 망치기 때문에 심뇌혈관 질환 유병률을 높이고 사망률을 되게 높일 수 있는 되게 무서운 병이 당뇨병인데요. 이 당뇨병이 수년간, 십수년간에 걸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당뇨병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그 전조 증상, 당뇨병의 그 위험 신호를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당뇨병의 위험 신호가 어떤 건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약들약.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영상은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제가 가장 걸리기 싫은 병 중에 하나인 당뇨병. 당뇨병의 예비 신호, 위험 신호들을 한번 알아보고 대처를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병을 왜 제가 가장 걸리기 싫냐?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당뇨병은 혈관을 망가뜨리고 신경계를 손상시키는 병이기 때문에 혈관의 질환, 그리고 뇌, 심장 이런 장기의 질환을 유발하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 가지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여러 가지 성인병의 원인이 되는 핵심적인 그런 질병이 바로 당뇨병입니다. 그래서 당뇨에 걸리면 고혈압, 고지혈증, 나중에 암까지 다 이어질 수 있고 사망률 또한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정말 저는 걸리기 싫은 병이 당뇨병이고요. 당뇨병이 한번 시작되면은 완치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당뇨에 걸리지 않도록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뇨의 어떤 예비 신호들, 위험 신호들을 잘 알고 대응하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이죠. 당뇨병의 우리 국내 유병률이 한 13% 정도, 성인 7명 중에서 1명, 30세 기준으로 당뇨병을 가지고 있다고 할 정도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당뇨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예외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당뇨에 대한 예비 신호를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뇨병에 대한 뭐 1형 당뇨, 2형 당뇨 뭐 그런 것들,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약들 뭐 그런 것들 중요하지 않죠. 수치 같은 거 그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흔한 증상이고 대표적인 당뇨의 신호, 위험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데 3다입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많이 하는 건데, 계속 갈증이 나는 다갈, 그리고 물을 계속 많이 마시는 다음, 그리고 소변을 자주 보는 다뇨. 그래서 많이 마시고 많이 싸는 겁니다. 그 이유는 일단 갈증이 많이 나는 이유가 있는데, 혈중 당 수치가 높아지면은 삼투압이 높아지고 그걸 희석시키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는 수분을 많이 몸에 있던 걸 가져와서 희석시킨 다음에 배설을 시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증의 중추가 자극되고 물을 계속 마시게 되는 거죠. 희석을 하고 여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니까 당연히 소변을 많이 보게 되는 거고, 많이 먹는 이유는 포도당을 우리 몸에서 잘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형 당뇨나 2형 당뇨나, 2형 당뇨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우리 세포에서 포도당을 에너지로 활용하지 못하고 혈액 내에 떠돌게 만드는 게 당뇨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못 쓰기 때문에 계속 허기가 집니다. 칼로리를 섭취해도 계속 배가 고픈 거죠. 에너지원이 피에서는 계속 떠도는데 이걸 우리 몸에서 활용을 못하기 때문에 계속 배고프다는 신호를 보내고 계속 먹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게 가장 대표적인 당뇨의 신호이고요. 자, 두 번째는 체중 감소입니다. 그 체중 감소가 여러 가지 질병의 신호이거든요. 암이 걸려도 그렇고 갑자기 면역계 질환이 생겨도 그런데 이 당뇨가 생겼을 때도 갑자기 체중 감소가 생깁니다. 그 이유는 다음, 다뇨, 다식이랑 똑같은 건데요. 먹어도 에너지로 저장을 못하고 에너지를 쓰지 못하기 때문에 소변으로 그냥 에너지원들이 그냥 포도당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계속 체중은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갈증도 나면서 체중이 빠지는 경우에는 당뇨를 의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물론 당뇨의 전 단계에 있거나 당뇨가 아직 아니신 분들은 뱃살이 많이 나오신 분들, 살이 많이 찌신 분이 당뇨의 위험에는 많이 노출되어 있지만 실제로 당 수치가 높아지려고 하는 전 단계나 내당능 장애가 있거나 실제로 당뇨일 때는 살이 점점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살이 빠지면서 허기가 계속 지고 소변이 자주 마려운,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는 이런 게 중복될수록 당뇨의 위험 신호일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무기력증, 피로인데요. 이것도 대부분의 질환과 다 연관이 돼 있죠. 고지혈증이 심하거나 혈압이 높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부신피로가 있거나 당뇨가 있을 때도 피곤해집니다. 이런 피로는 일반적으로 쉬지 못해서 생기는 피로가 아니라 잠을 자도 자도 피곤하고 무기력해지는 것들이 반복될 때 의심을 한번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포도당을 에너지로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떨어지는 피곤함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복에서 나타날수록 당뇨병의 위험도는 높아지고 그런 신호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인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상처 회복이 지연되는 경우인데요. 상처 회복이 지연된다, 그러니까 상처가 났는데 잘 안 낫는다인데, 노화로 그럴 수도 있지만 젊은 분이 유달리 요즘에 상처가 잘 안 아물고 진물나고 고름이 생기고 예전에는 2, 3일만 있어도 나았는데 뭐 일주일, 2주 이상 지속된다? 그럴 때는 이제 당뇨로 인해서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포도당 수치가 높아지면은 혈관의 점도가 높아지고, 그리고 점도가 높아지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고 그 당 수치가 높은 그 당들이 미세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다. 그래서 당 수치 조절이 잘 안 되신 분들은 이 말단부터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손상이 일어납니다. 눈, 손, 발 이런 끝부분들이 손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족부괴사나 이런 손 쪽의 괴사가 당뇨병 환자들에게는 흔하게 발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혈행장애와 이런 점도 상승으로 이제 이렇게 상처 치료가 잘 안 되고, 특히나 연한 살들 이런데 부드러운 살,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쪽 이런 쪽이 그냥 쓸린 상처인데도 상처 치료가 잘 안 되는 그런 경우에 당뇨병의 위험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다리나 손발의 저림이나 쥐 같은 거, 그리고 감각의 이상 같은 게 발생될 수가 있는데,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당의 혈행장애와 점도 상승으로 혈액에 이런 신경계의 손상, 세포 손상, 혈관 손상을 유발해서 손상이 돼서 그런 겁니다. 특히 신경 손상이 유발돼서 그런데, 당뇨병이 오래되신 분들은 신경 손상이 많이 돼서 손끝에 감각이 이상해지고 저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그와 일맥상통하는 거고요. 어찌됐든 간에 갑자기 신경이 저리거나 쥐가 나거나 꾹꾹 쑤시는 통증이거나 좀 무뎌지거나 그런 감각의 신경의 이상이 발생될 때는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걸 보시면 되고, 물론 이제 그 터널 증후군 같은 게 생기거나 디스크가 있을 때도 저림이나 이상한 신경통 같은 게 생길 수 있는데 그거는 병원 가서 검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피부가 갑자기 건조해지고 피부결이 안 좋고 가려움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그리고 당 수치가 높으면 우리 몸의 염증 수치도 높아지면서 면역과민 반응이 생기면서 이렇게 피부 가려움증, 그리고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가려움증 등이 생깁니다. 이것도 물론 이제 다른 질환들, 뭐 그냥 가벼운 알러지나 접촉성 피부염 같은 것 때문에 생길 수 있지만 당뇨병의 하나의 신호일 수도 있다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이것도 당 수치가 높아진 상태가 상당히 진행됐을 때 보통 나타나는 건데 알고 계시면 좋아요. 눈이 침침해지거나 시력이 급격히 저하되거나 더 나아가서는 이제 황반변성이 생기면서 이제 한쪽이 안 보이거나 스팟으로 안 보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당뇨 전 단계엔 드물게 생기겠죠. 보통 당뇨 환자가 당 조절이 안 될 때 당뇨병성 혈관장애가 생기면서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당뇨병성 망막병증이 생기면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거기까지 가지 않더라도 눈이 침침해지고 눈이 잘 안 보이고 눈이 피곤해지는 그런 현상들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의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요약하자면 3다. 물 많이 마시게 되고 갈증이 나고 소변이 많이 나오고 많이 먹고 기운 없고 피곤하고 갑자기 체중이 감소되는 이것들이 가장 흔한 당뇨병의 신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좀 오랫동안 방치됐을 때 나타나는 신호들은 상처 치료가 지연되고 신경 쪽에 문제가 생겨서 다리 저림이나 쥐가 나고 신경통, 신경이 무뎌지거나 이런 것들, 신경에 이상이 생기고요. 피부의 가려움증이나 시신경, 눈 쪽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들이 당뇨병의 위험 신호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가? 병원 가서 정확히 진단받고 약을 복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약을 한번 먹기 시작하면 끊는 거는 제가 잘 못 봤는데, 관리를 하면은 약에 대한 내성을 줄이고 약 용량을 줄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관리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 그리고 당뇨 전 단계, 내당능 장애가 있을 때는 관리하면은 당뇨약을 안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주기적인 혈당 검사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되고요. 우리 엄마 아빠, 우리 부모님 모두 당뇨가 있다면은 2세가 당뇨일 확률, 유병률이 한 50%에 달할 정도로 가족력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부모 중에 한 분이 당뇨가 있으면은 한 20% 확률로 당뇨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당뇨병이 있으면은 꼭 혈당을 주기적으로 체크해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들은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체중 관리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잘 아시는 것처럼 뱃살이 많이 찌면은 당뇨병의 유병률이 높아집니다. 그 이유는 뱃살이 많다는 거, 체내에 지방이 많다는 거고, 이 지방은 유리지방산, 그러니까 지방산이 많아진다는 건데, 이 지방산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의 대사 대신에 지방산 대사가 촉진되면서 인슐린이 아무리 들어가도 포도당 대사가 밀립니다. 후순위로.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인자로 꼽히고 있고, 이런 유리지방산은 염증을 유발해서 췌장의 기능을 떨어뜨린다는 연구 데이터도 있을 정도로 이 복부 비만 그리고 체중이 과체중일 때 당뇨와의 상관관계가 명확한 편입니다. 그래서 체중 감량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체중 감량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당에 좀 영향을 덜 받는 식단을 구성하는 겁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GI, glycemic index, 당 수치를 높이는 음식 대신에 낮은 수치의 음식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높이는 음식은 잘 아시는 것처럼 단맛이 많이 나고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가공되어 있는 곡류, 빵, 라면, 과자, 떡 이런 것들, 그리고 과일 많이 먹는 것들, 이런 것도 좋지 않고요. 과당 같은 경우도 음료에 많이 들어가 있죠. 과당 섭취가 당뇨를 유발할 수 있고요. 튀김 음식이나 인스턴트 음식 같은 경우도 트랜스 지방도 당뇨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잘 관리되어 있는 양질의 식단을 하는 게 좋은데 저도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흰쌀밥 대신에 그냥 잡곡밥으로 바꾸고, 그리고 의식적으로 충분한 식이섬유를 섭취하거나 야채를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고 생각을 해서 시도하는 거. 식이섬유와 이 야채가 들어가면은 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그렇게 되면은 인슐린 분비량이 줄어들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예방될 수 있는 거죠. 또 가장 중요한 네 번째, 다 중요하죠. 운동을 하자. 특히 근육량을 키우는 겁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킬 때는 이 뱃살과 이 허벅지살, 이 두 개가 투쟁을 한다고 하죠. 뱃살이 많이 나고 허벅지살이 빠지면은 이제 성인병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 뱃살이 들어가고 허벅지살이 커지면은 우리가 성인병을 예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근육량이 많아야지 포도당을 빨리 태우고 지방으로 전환되는 거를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성인병 예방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이제 뭐 당연한 거지만 그 외에 다섯 번째, 술 줄이고요. 스트레스 덜 받고요. 뭐 그런 것들인데 뭐 그건 당연한 거니까. 그리고 흡연을 좀 줄이고 나트륨 섭취량 줄이는 등등등등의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그러니까 잘 먹고 체중 조절하고 운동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당이 높으면 꼭 병원 가서 검사를 주기적으로 받으면서 약을 복용하는 게 가장 포인트. 자, 마지막으로 보충제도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거듭해서 말씀드렸던 당에 좋은 보충제들은 잘 아시는 것처럼 가장 기본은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는 혈관 건강과 신경을 보호해주고 염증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는 그런 작용이 있는데, 간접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조절해주는 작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성인병을 예방한다는 그런 관점으로 오메가3를 평생 드시는 게 가장 기본이고요. 거기에 당 수치를 적극적으로 낮출 수 있는 세 가지 보충제 성분, 예전에 영상으로 다뤄봤던 바나바잎 추출물, 시나몬, 여주 추출물, 그리고 보조로 활용하는 크롬, 그리고 비타민C 이런 것들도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당이 있는데 뭘 먹어야 되지? 이렇게 물어보실 경우에는 오메가3 기본, 칼슘 마그네슘 기본, 건강 유지 목적으로 다 세팅을 하시고 여기에다가 바나바잎, 시나몬 이런 류를 첨가하셔서 같이 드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당뇨병의 전조 증세, 위험 신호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좀 알아두셔야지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신규 약사 시절에 주변에 지인분 한 분이 요즘에 갑자기 너무 갈증이 난다, 물을 많이 마시고 땀도 많이 흘리고 피곤하고 갑자기 밥도 많이 먹는데 체중이 빠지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저거 당뇨 아닌가? 이렇게 말을 해봤는데 몇 개월 뒤에 당뇨로 진단받고 인슐린을 맞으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본인도 그 당뇨의 신호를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약사님이셨으니까, 그런데 그거를 몸이 요즘에 안 좋은가? 그냥 컨디션이 좀 안 좋은가 본데 이렇게 인지를 하고 계셨습니다. 아무튼 우리 가독자님들도 알고 계셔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염.